교육비 세액공제는 연령 요건은 안 따지고 소득 요건은 충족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보시면 본인에 대해서는 전액 우리 교육비 세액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대학원 교육비는 본인만 대상이 돼요. 만약 직계 비속에 대학원 교육비가 있다. 이것은 대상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본 공제 대상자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직계 존속은 원칙적으로 우리 교육비 세액공제가 안 돼요. 가능한 것은 직계 존속일 경우에는 장애인 특수교육비에 관해서는 직계 존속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학교, 보육시설, 뭐 유치원 등의 직방교육비가 대상이 되겠죠. 대학원은 본인만 대상이 돼요. 그리고 대학생에 대해서는 인당 얼마? 구백만 원이 되는 거죠. 구백만 원. 그 다음에 취학전 아동하고 초중고 고등학생은 인당 우리 삼백만 원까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만 예외적인 것도 있죠. 취학전 아동의 학원비는 공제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아, 우리 아, 초중고생의 학원비는 공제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 보시면 여기에 대상하고 제외되는 거 보시면 수업료, 입학금, 보육비용, 뭐 수강료, 급식비 등이 다 대상이죠. 그 다음에 학교에서 구입한 교과서 대금도 되는 겁니다. 이것은 대학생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중고등학생의 교복비용 연 오십만 원 한도가 있죠. 초등학생의 교복비용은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고등학생이죠. 그 다음에 방과후 학교 또는 아, 방과후 과정의 수업료, 특별활동비도 다 대상이 되죠. 그리고 국외 아, 교육관에 우리 지출하는 교육도 되는 겁니다. 즉, 어, 아, 자식을 우리 미국에 유학시켰어요. 그러면 그 교육비도 우리 아, 교육비 세액공제 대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장 체험 학습비가 있어요. 이것은 초, 중, 고등학생이 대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한도가 있다는 거, 삼십만 원까지만 된다는 거, 이것도 알고 계시겠죠. 그 다음에 제외되는 거, 직계 존속의 교육비는 원칙적으로 대상이 안 된다 했죠. 다만 장애인 특수교육비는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소득세, 증여세가 비과세되는 학자금, 즉 장학금을 받았다 이겁니다. 이것은 당연히 어? 교육비 세액공제 대상에서 제외되겠죠. 그 다음에 학원 수강료도 대상에서 제외돼요. 다만 취학 전 아동은 대상입니다. 그 다음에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지급하는 교육비도 마찬가지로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